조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 사망자 백만 명을 넘어서는 데 맞춰 국가 애도의 시간을 이끌고 나섰습니다. 팬데믹을 지나면서 미국민들의 소비 패턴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유월과 칠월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하고 올 한 해 모두 삼 퍼센트 이상 올릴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만 삼천 건으로 이 주 연속 소폭 증가했습니다. 코리안 벨가든이 다가오는 십 주년 기념식을 앞두고 식수 행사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 사태로 목숨을 잃은 미국 내 사망자들이 백만 명을 넘어서는 데 맞춰 조기를 게양하고 국가 애도의 시간을 이끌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 사라진 게 아니라며 미국민들이 계속 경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돼 목숨을 잃은 사망자가 백만 명을 넘어서는 비극적인 이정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통계로 십 일 현재 구십구만 구천 명을 기록하고 있고 이번 주 안에 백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어 실제 사망자들은 통계보다 많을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에 조 바이든 대통령은 비극적인 이정표를 세우게 됐다며 사망자들을 애도하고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국가 애도를 이끌고 나섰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 전역에서 조기를 게양하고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애도하며 남겨진 유가족들을 위로하자고 요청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배우자와 부모, 조부모, 형제자매, 심지어 자녀들까지 백만 명을 잃은 유가족들은 모두 구백만 명이나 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에서 팔천이백만 명 이상을 감염시키고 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 사라진 게 아니라며 미국민들은 계속 경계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오미크론 하위 변이 바이러스들이 여전히 기승을 부려 최근 들어 다시 신규 감염과 중증 입원, 사망자들이 모두 늘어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추적하고 있는 통계에 따르면 십 일 현재 하루 평균 신규 감염자는 팔만 삼천 명으로 일주일 만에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증 입원자들도 이만 명을 넘겨 일주일 전보다 칠 점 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하루 평균 사망자들도 삼백삼십오 명으로 일주일 만에 십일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신규 감염자들은 버지니아의 경우 인구 십만 명당 사십 명으로 일주일 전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메릴랜드는 십만 명당 서른여덟 명으로 일주일 전에 비해 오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보건당국은 현재 모든 연령대와 소득계층, 인종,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감염되고 있지만 중증 입원과 사망을 최대한 막기 위해선 백신 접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이 사망할 위험은 쉰세 배나 높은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들어 부스터를 포함한 백신 접종은 크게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미 전역에서 부스터를 포함해 백신을 접종한 건수는 삼십구만 건으로 전주에 비해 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더욱이 이 차 부스터, 사 차 접종이 시작됐으나 올 가을 모든 변이에 동시에 대처하려는 새로운 백신이 나올 것이라는 소식에 부스터 접종 열기가 싸늘하게 식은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미국민들의 소비 패턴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특수를 누렸던 넷플릭스와 소독용품을 생산하는 클로락스 같은 기업들의 매출은 줄어든 반면 피트니스 체인과 화장품의 매출은 급등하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입니다.
미국의 소비자들이 팬데믹 이전의 생활 방식을 거의 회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소비자들이 이천십구 년의 생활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다며 팬데믹 이전처럼 외출하고 여행하며 운동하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대규모 공연 티켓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 엔터테인먼트 회사 라이브 네이션에 따르면 올해 이월 콘서트 티켓 판매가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밝혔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라지면서 운동시설들도 다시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체인 플래넷 피트니스의 회원 수는 이미 지난 일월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플래넷 피트니스는 팬데믹 기간 업장의 이십오 퍼센트가 문을 닫을 정도로 심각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여행 수요도 폭증했는데 미 교통안전협회에 따르면 사월 십칠일에서 이십삼일까지 하루 평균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항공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하루 이백사십만 명에 근접하고 있는 숫자입니다. 반면 사람들이 외부 활동을 시작하면서 하락세를 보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팬데믹 성수기를 누렸던 넷플릭스의 경우 십 년 만에 처음으로 회원 수가 감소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일 분기 실적 보고에서 가입자 수가 이십만 명 줄었다 발표해 주가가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미 국민들의 소비 패턴이 바뀌며 기업들은 이를 분석하기 바쁩니다. 청소 제품을 생산하는 클로락스의 매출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청소용 물티슈와 소독제 판매로 팬데믹 특수를 누리며 매출이 이십 퍼센트나 늘었던 클로락스는 이제 매출이 예전 수준으로 돌아감에 따라 연장 근무를 줄이고 외부 제조업체와의 계약도 중단했습니다. 클로락스는 팬데믹 이전보다는 여전히 수요가 높은 상태지만 올해 상반기 매출은 지난해 대비 일에서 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작 첫 해 미 국민들은 종이 타월과 화장지, 밀가루와 향신료 같은 물건들을 기록적인 양으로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의 외출이 본격화되면서 치아 미백제와 화장품, 면도기 등의 매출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팬데믹 특수에서 제외됐던 기업들이 재빨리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을 분석 반영해 매출 반등의 기회로 삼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이 물가 잡기를 위해 기준금리를 유월과 칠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하고 추이를 본 다음 속도를 결정하되 올 한 해 삼 퍼센트 이상 올릴 것으로 연방준비제도가 예고했습니다. 아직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를 파격 인상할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으나 물가를 잡지 못하면 극약 처방을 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사월에 팔 점 삼 퍼센트 인상으로 발표돼 구 개월 만에 첫 둔화를 기록한 동시에 속도는 느린 것으로 나타나자 물가 잡기에 올인하고 있는 미국 중앙은행이 보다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선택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첫 둔화와 느린 속도라는 엇갈린 결과가 나온 현재로서는 연준이 예고한 대로 향후 금리 인상폭이 유지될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한 고위 인사들은 공개적으로 일단 오월에 이어 유월과 칠월에도 영 점 오 포인트씩 금리를 인상하게 될 것으로 예고해놓고 있습니다. 보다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주장해온 매파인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는 앞으로 두 번 더 회의에서 영 점 오 포인트씩 올리고 인플레이션 추이를 지켜본 후 인상폭과 속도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 한해 기준금리 인상폭에 대해서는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의 다수는 현재 영 점 칠오 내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를 더해 이 점 칠오 내지 삼 퍼센트를 올리려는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연준은 유월과 칠월에 영 점 오 포인트씩 두 번 일 퍼센트를 올린 다음에 물가 잡기 여부에 따라 구월에는 또 한 번 영 점 오 포인트 인상하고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올리게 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영 점 칠오 포인트를 파격 인상할 수도 있다는 경제 분석가들의 관측도 나오고 있으나 연준 고위 관리들은 아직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오월 금리 인상 때 아직 한 번에 영 점 칠오 포인트를 파격 인상하는 방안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워싱턴에서는 유월 십오일과 칠월 이십칠일 등 두 번의 회의에서 연속으로 영 점 오 포인트씩 금리를 올리게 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물가 급등세를 얼마나 진정시킬 수 있느냐에 따라 구월 회의부터 올 하반기 기준금리 인상폭과 속도가 결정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물가 급등을 얼마나 낮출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연준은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로 현재 육 점 육 퍼센트를 올 연말에는 사 점 삼 퍼센트로 완화시킬 수 있다고 목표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반면 상당수 경제 분석가들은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로 사월에 팔 점 삼 퍼센트를 올 연말에는 잘해야 육 점 구 퍼센트까지 둔화시키는 데 그치고 불경기까지 초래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만 삼천 건으로 이 주 연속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한 주에 이십만 건 청구는 반세기 만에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강력한 고용시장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경제를 지탱해주고 있는 고용시장이 아직은 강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오월 칠일에 끝난 한 주간 이십만 삼천 건으로 연방노동부가 집계했습니다. 이는 전주 이십만 이천 건에서 천 건 늘어난 것이며 이 주 연속 소폭 증가한 것입니다. 하지만 한 주간의 이십만 건 청구는 천구백육십팔 년 이래 오십사 년 만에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양호한 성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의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 사천사백 건으로 전주보다 이천오백 건 늘어난 반면 메릴랜드에선 천오백칠십 건으로 이백오십 건 줄어들었습니다. 인구가 많은 대형주들에서는 아직도 대규모 실업수당 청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선 사만 사천사백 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삼천팔백 건 증가했습니다. 일리노이에선 만 오천사백 건으로 삼천칠백 건 늘었습니다. 이에 비해 뉴욕에선 만 삼천오백 건으로 전주보다 구천팔백 건이나 급감했지만 아직 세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에선 만 삼천이백 건으로 이백육십 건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이 주 늦은 사월 이십삼일 기준 백사십사만 명으로 전주보다 삼만 팔천 명 줄어들었습니다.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주별 고용보험으로 지급되는 레귤러 실업수당은 백사십만 이천오백여 명으로 전주보다 삼만 육천오백 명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에서는 사월 실업률이 삼 점 육 퍼센트를 유지했고 한 달에 사십이만 팔천 개의 일자리를 늘리며 십이 개월 연속 사십만 개 이상의 고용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은 천백오십만 개인데 비해 실업인구는 오백구십만 명으로 오백육십만 개나 남아돌고 있으며 이직자들이 사백오십만 명이나 돼 더 좋은 일자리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강력한 고용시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이 일자리가 안정되면 지갑을 열 수 있고 소비 지출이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미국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케 하는 버팀목 역할을 하게 됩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미국 속의 작은 한국, 코리안 벨가든이 다가오는 십 주년 기념식을 앞두고 식수 행사를 가졌습니다. 행사를 주관하는 한미문화재단 측은 북버지니아 공원국으로부터 십 주년 기념 식수를 선물받았다며 오월 이십일일 기념식 당일 더 아름다운 공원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공원의 종각 옆에 살구나무 한 그루가 새롭게 뿌리를 내립니다. 천하대장군과 지하여장군 같은 장승은 물론 한국 전통 조형물들이 자리 잡은 이곳은 미국입니다. 십 년 전 북버지니아 공원국에서 부지를 제공받고 한미문화재단에서 기금을 모아 이 년에 걸쳐 조성된 미국 속 작은 한국, 바로 코리안 벨가든입니다. 코리안 벨가든의 십 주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한미문화재단은 북버지니아 공원국의 선물로 아름다운 기념수를 심게 됐다며 새로운 땅 미국에서 자리 잡고 사는 우리 한인처럼 잘 뿌리내리기를 소망했습니다.
공원국에서 저희들 고생한 거 기억하고 참 함께 식수를 해가 저희들 나무로 두 한국 한, 한인사회 그리고 공원국하고 협력해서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다고 이제 저희들한테 감사의 표시로 오늘 식수를 하게 됐는데, 오늘 우리가 심은 나무는 한국산의 살구나무, 살구나무. 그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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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른 봄에 꽃이 아주 분홍이 피고 이쁜 살구나무를 하게 돼서 많이 많이 감사하고.
북버지니아 공원국은 한국이 원산지인 살구나무를 엄선해 선물한 만큼 코리안 벨가든의 아름다움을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한다 밝혔습니다.
We have just planted a Korean apricot tree, which we are just thrilled with. It's a beautiful tree. It will flower, it will attract birds, it will create fruit, and, um, and it will add to the Korean Bell Garden, which we are going to celebrate the tenth anniversary.
식수 행사에 참여한 권세중 워싱턴 총영사도 코리안 벨가든 십 주년 행사를 한국 정부에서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십 주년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크고 또 한국에서도 새로운 정부가 출범해서 또 힘을 모아서 또 우리 벨가든을 아름답게 꾸며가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우리 걸 아끼고, 아끼고 발전시키면 좋겠습니다. 예.
오월 이십일일 코리안 벨가든 십 주년 기념식에는 태권도 시범 공연과 어린이 한복쇼는 물론 윷놀이와 제기차기 등 다양한 전통놀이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행사 준비에 한창인 한미문화재단은 이번 기념식은 이민 일 세대들에게는 옛 향수를, 차세대들에게는 우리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자신했습니다. 북버지니아 공원관리국은 십 주년 기념식을 맞아 행사가 진행될 동안 공원을 무료 개방할 예정입니다. 코리안 벨가든 십 주년 기념식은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됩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